어.
3일 막 고민하고 어느 거 할까 이거 할까 막 가게 한 세 번 오고 왔다 갔다 하다 결국 이거 하더라고.
그래도 저는 사장님 믿고서 딱 그냥 네.
아니 그러니까 10명 중에 7, 8명은 딱 얘기해서 커뮤니케이션해서 딱 해요. 그냥 돈 붙이고 딱 one step으로 끝나. 근데 이제 한두 명이 이제 좀 그렇지. 한 명은 이 세상에 20명 중 한 명이 있어. 그 소시오패스가 있거든. 있어. 여기저기 다 알아보고 싹 해서 막 하고 막 딜하면서 아, 그러면서 뭐 있어.
진짜
그 원래 20명 중에 한 명.
근데 사실 한 군데만 알아보는 사람이 바보예요.
응.
아, 근데 왜냐면 주인이 아니 주인한테 너무 비싼 걸 요구를 못 하겠더라고요, 제가.
눈치가 보여가지고.
눈치가 보여가지고.
아니, 근데 이제 뭐 한 두 군데 정도, 그거, 그래 볼 수 있어. 두 군데.
저희도 한 두 군데, 세 군데 알아봤어요.
두 군데 정도. 아마 나보다 더 싸게 얘기하는 사람 있을 텐데. 13만 원인가 뭐, 이때문에, 저기, 이쪽에. 그, 저기,
아, 근데 저희가 원래 커튼 하려고 했는데, 그래도
어.